안녕하세요. 간편요리 채널 뭐먹지, 저는 모먹지의 먹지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카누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아인슈페너를 만들 건데요. 다른 말로 비엔나 커피라고도 하죠. 그럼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볼까요? 처음에 영상처럼 휘핑크림을 빈 컵에 넣어주세요. 휘핑크림은 본인의 입맛에 맞게 양을 조절하시면 되시고요. 저는 참고로 120ml를 넣었습니다. 그 다음 설탕 한 큰술도 넣어주세요. 이제 커피 위에 올라가는 크림을 만들 건데요. 저는 전동 거품기를 사용할 거예요. 만약 전동 거품기가 없으시면 프렌치 프레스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보틀이나 텀블러 안에 재료를 넣고 흔들어서 크림을 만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크림의 농도는 요거트나 요플레 정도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쿠팡에서 전동 거품기를 3,000원대에 구매했습니다. 더 저렴한 거는 2,000원대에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자, 이제 크림이 어느 정도 걸쭉하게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이제 완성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이제 크림이 완성됐으면 카누 두 개를 컵 안에 넣어주세요. 카누는 취향에 따라서 하나를 넣으셔도 되고요. 두 개를 넣으셔도 되고 세 개를 넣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 뜨거운 물을 적당량 부어주세요. 그 다음 영상처럼 카누가 잘 녹게 저어주세요. 그 다음 커피 위에 크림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크림의 농도가 중요한데요. 크림의 농도가 너무 낮으면 크림을 부을 때 커피 밑으로 녹아버리고요. 농도가 너무 높으면 커피를 마실 때 너무 불편해요. 왜냐하면 크림이 컵에 그냥 붙어 있어요. 커피를 마실 때 크림과 커피가 입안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는 농도로 만드셔야 돼요. 자, 이제 완성이 됐어요. 저는 근데 토핑으로 시나몬 가루를 한번 뿌려 볼게요. 자, 이제 카누를 이용한 아인슈페너가 완성됐습니다. 와, 너무 맛있겠죠? 집에서 만든 이 커피가 솔직히 보통 카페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나실 때 만들어 보세요. 자, 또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간편요리 채널 뭐먹지, 저는 모먹지의 먹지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